음소거 해놨어, 휴대폰.
수포자를 위한 게임 수학 피타고라스의 정리. 짜잔! <laughs> 오프닝 어떤가요? <laughs> 오프닝 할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애매한 것 같아요. 어렵네. 어, 제가 무슨, 무슨 뭐 영상 편집하고 뭐 씨지 같은 거 입혀서 타이틀 막 지나가고 뭐 뭔가 그런 처리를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어, 할 때마다 애매한 것 같아요. 어, 사실 그 뭐지? 진화나 듣고 어, 좀 편집 같은 거 하면 어떠냐 하고 하신 분도 계신데, 사실 제가 뭐 영상 편집 같은 거 할 줄도 모르고 어, 하는 법도 알고 싶지도 않아요. <laughs> 어, 개개랩이라고 혹시 들어보신 분 계신지 모르겠는데, 어, 게임 개발자 랩소디라고 뭐 얼마 전까지 엔에이씨엔 교수로 계셨던 알콜코더라는 분이 어, 그 팟캐스트를 하신 게 있거든요. 게임 개발자 랩소디라고 있는데, 어, 그 아저씨가 저랑 녹음을, 아, 저, 제가 거기서 몇 번 같이 녹음을 했었거든요. 네. 항상 저랑 같이 녹음을 하시고 나면은 어, 죽을라 그러더라고. <laughs> 저 그냥 드립을 그냥 오지게 실수 없이 그냥 날리거든요. 그냥 뭐 뇌도 안 거치고 그냥 생각도 안 하고 바로 척수에서 바로 던져. 막 던져서 어, 편집을 할 때마다 투덜투덜 하시더라고. 음, 그래서 그거 보고 아, 음, 편집은 사람이 할 게 아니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쭉 갈 거예요. 음, 뭐 그냥 드립 한번 날려도 못 돌이켜 그냥 쭉 가는 거예요. 왜 그래비티 영화도 보면은 쫙 롱테이크로 막 십 분 이상 가잖아요. 뭐 감동을 주려면 그 정도 패기는 있어야지. 음. <laughs> 뭐 이번 시간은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대해 다룰 거고요. 어, 다들 중학교 때인가? 뭐 언제 배우지? 어쨌든 다들 배우셨겠지만은 어, 잊어버리신 분들 위해서 한 번 더 어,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뭐 피타고라스 정리가 그 기초적인 거다 보니까 쓰는 영역은 뭐 무궁무진하긴 한데, 일단 그 예를 하나, 사용되는 영역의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게임들 보면은 레벨, 레벨, 레벨 강제적으로 진행하는 그런 순차적, 무조건 순차적으로 진행하는 그런 게임들도 있지만은 이런 식으로 사용자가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하는 게임들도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뭔가 여기를 터치하거나 여기를 터치하거나 그런 뭔가 오브젝트가 쫙 이동하는 그런 연출이 들어가죠. 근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여기 길이랑 여기 여기 길이가 달라요.
그래서 여기도 일 초 동안 이동하고 여기도 일 초 동안 이동하면은 여, 이 구간 이동하는 거랑 이 구간 이동하는 거랑 속도가 같아버리면, 그 시간이 같아버리면은 결국 속력이 달라져요. 왜냐면 거리가 다르니까. 그래서 object는 항상 똑같은 속도로 이동을 하는 게 좀 연출이 자연스럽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object가 일 초에 사십, 뭐 투디니까 픽셀이라고 할게요. 일 초에 사십 픽셀씩 그 사십의 거리만큼 이동한다고 쳤을 때 요 엑스 이십, 와이 이십 요 위치에서 엑스 백, 와이 팔십 요 위치까지 이 총 이동 시간이 얼마나 될까, 그걸 한번 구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런 object가 이동하는 거라든가 뭐 그런 단순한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그 이동 처리라든가 뭐 그런 연출 같은 경우 iTween이라는 이 플러그인 그 asset을 많이 쓰세요. 그래서 iTween 점 moveto에서 object 첫 번째 인자로 object 집어넣고, 그리고 두 번째 인자로 그 타겟, 그리고 세 번째 인자로 시간을 넣으면은 이 넣은 시간만큼 이 object가 여기까지 이동하는 뭐 그런 함수인데요. 이 세 번째로 이 시간을 몇, 그 몇 초를 집어넣어야 되는지 한번 그걸 한번 구하는 걸 같이 해볼까요? 그래서 뭐 복잡한 배경 다 빼고 점과 점 이 사이만 한번 따져보자. 이십 by 이십이 픽셀에서 백 by 팔십 일로 이동하는 이 길이를 구하려는 게 현재 지금 목적이에요. 그래야 이 길을 알아야 최종 걸린 시간을 알 수가 있으니까. 이쯤에서 삼각형, 그 중에서 직각삼각형에 대해 한번 다시 한번 remind 좀 하고 넘어갈게요. 직각삼각형 다들 아시겠지만 밑변하고 높이변하고 서로 구십 도 수직인 이 삼각형을 직각삼각형이라고요. 그리고 이 직각삼각형의 빗변, 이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어, 제가 좀 영어로 써놨는데 음, 수학을 우리가 다룰 때 좀 짜증나는 게 뭐냐면 용어들이 되게 좀 와닿지가 않은, 뭐 빗변, 뭐 발산, 수렴, 뭐 무, 그 극한, 뭐 미분, 적분, 뭐 용어들이 와닿지 않거든요. 뭐 한문 용어, 그 한문으로 돼 있다 보니까 되게 와닿지가 않는데, 게다가 더 짜증나는 건 뭐냐면 이것들을 영어, 영어로도 알고 있어야 돼요. 왜냐면 자료들 찾아보거나 뭐 그 책을 보거나 하면 되게 원서를 보거나 뭐 게임 관련된 것들은 뭐 아무튼 그 영문으로 봐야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럼 이게 영어 단어로 어떻게 돼 있는지 모르면은 그것도 짜증나요. 그렇기 때문에 어, <laughs> 영어로도 어떻게 되는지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빗변 같은 경우는 hypotenuse인가? Hypotenuse? Hypotenuse? 뭐 어쨌든 제가 발음이 좋은 건 아니라서 한번 네이버 사전에서 한번 정확한 발음 한번 검색해 보세요. <laughs> 예. 그리고 어쨌든 요 빗변이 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를 통해서 어, 추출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요 빗변의 제곱은 요 밑변의 제곱 더하기 높이변의 제곱, 즉 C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라는 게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인데요. 이걸 통해서 요 빗변의 길이를 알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 식에서 양변의 루트를 씌워주면, 그러니까 제곱에 반대로 시켜버리는 거죠. 그래서 C의 제곱에 루트 씌워버리면 제곱이 날아가니까 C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이 루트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바로 이 삼각형에서 빗변의 길이가 되는 것이죠. 이 피타고라스 정리는 뭐 증명 방법이 삼백 개, 아무튼 되게 이백 개인지 삼백 개인지 뭐 아무튼 되게 많다고 해요. 근데 그 뭐 복잡한 증명 뭐 그런 거 신, 신경 쓰, 신경 쓰지 말고 한번 간단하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왜 우리가 뭐 목욕탕이나 어디 좀 어디 가면은 바닥 타일이 사각형으로 이루어진 경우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삼각형들이 서로 맞물려서 이루어진 타일들도 있죠. 그래서 그 상황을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이렇게 타일들이 쫙 깔려 있고 그 안에 삼각형을 한번 그려보죠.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빗변, 요 녹색으로 되어 있는 밑변, 그리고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높이변. 서로 이 변들의 상관관계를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요. 어, 이쯤에서 사각형에 대해 한번 좀 리마인드를 한번 더 해볼게요. 사각형의, 사각형의 요 면적은 높이 곱하기 너비죠. 근데 정사각형 같은 경우는 요 변들이 다 동일하니까 만약에 이 변 하나의 길이가 오라고 했을 때 오, 오, 이십오, 즉 정사각형의 너비는, 정사각형의 넓이는 한 변을 제곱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일, 이, 삼, 사, 오, 그래서 오, 오, 이십오, 이 안에 사, 사각형의 개수는 스물다섯 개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거를 한번 삼각형에 붙여보죠. 삼각형의 그 빗변을, 빗변의 길이로 하는 정사각형, 밑변의 길이로 하는 정사각형, 높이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이 사각형들의 너, 그 넓이를 따져보면은 요 사각형들이 이 안에는 총 열여섯 개가 들어가 있고, 이 안에는 열여섯 개가 들어가 있고, 이 안에는 서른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즉 C의 제곱은, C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어, 서로 이 삼각형의 그 변의 길이를 하고, 길이를 하고 있는 정사각형들 간의 넓이의 상관관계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그냥 이 이미지로 생각하시면은 어, 이 상관관계를 떠올리 그, 그 기억해내시는 게 어, 되게 좀 쉬울 거예요. 그리고 다시 돌아오죠. 이십 by 이십에서 백 by 팔십으로 향하는 요, 요 길이는 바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대입을 해보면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쭉쭉 내려서 삼각형, 직각 삼각형을 만드시고 여기 백 빼기 이백 해서 요 밑변의 길이는 팔십이 되는 거고요. 팔십 빼기 이십 해서 요거는 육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C의 제곱은 그 육십 제곱 더하기 팔십의 제곱, 육십의 제곱 더하기 팔십의 제곱은 결국 C의 제곱이 되는 것이고, 이걸 더해보면 만이에요. 그럼 이 C의 제곱 만이니까 결국 C는 루트 만에서 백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최종 이 길이는 백이 되는 거예요. 그걸 다시 돌아가서 결국 이 길이가 백인 거고 오브젝트가 이동하는 속도가 초당 사십씩 이동하는 거니까 총 걸리는 시간은 백 나누기 사십에서 이 점 오 초 동안, 그리고 여기서 여기로 이 점 오 초 동안 이동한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템의 세 번째 인자에는 이 점 오를 집어넣을 수가 있는 것이죠. 사실 방금 뭔가 벡터의 개념을 방금 사용을 했는데요. 어, 유니티 스크립, 유니티 스크립트에서 보면은 transform의 포지션을 벡터라는 형태로 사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피타고라스 정리를 또 피타고라스 정리라든가 삼각형이라든가 그게 이제 벡터에서 그 많은 방법으로 많이 활용이 되는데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어, 이 벡터에 대해서 자세히 좀 다뤄볼까요? 이미지도 사실 드립 이미지인데 벡터맨, 벡터 별론가? <laughs> 네, 어쨌든 그럼 다음 시간에는 벡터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